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없으세요? 왜 우리는 스스로를 대한민국 사람이라고 하는데 전 세계는 우리를 코리아라고 부를까 하는 거요. 자, 오늘 저랑 같이 이 천년 묵은 미스터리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시죠.
우리나라 공식 이름 분명 대한민국이잖아요. 근데 왜 외국만 나가면 다들 우리를 코리아라고 부를까요? 올림픽에 나가도 유엔에 가도 심지어 외국 친구들조차 말이죠. 이상하지 않으세요? 이 질문의 답을 찾으려면 시간을 꽤 많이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자, 그 해답은요. 놀랍게도 우리가 흔히 떠오르는 조선? 조선 왕조에 있지 않습니다. 그보다 훨씬 더 오래전 바로 고려 시대에 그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그것도 어떤 상인의 발음 하나에서 모든 게 시작됐다면 믿으시겠어요?
자, 그럼 시계를 한번 쭉 뒤로 돌려볼까요? 고려 918년에 세워져서 거의 500년이나 이어진 왕조죠. 어마어마한 시간인데 우리가 주목해야 할 포인트는 바로 서기 1000년경이에요. 전 세계의 배들이 막 한반도로 몰려들면서 국제 교류가 그야말로 폭발하던 바로 그때입니다.
그러니까 당시 고려의 수도였던 개경에 저 멀리 아라비아에서 온 상인들이 드나들었어요. 이 사람들이 고려라는 이름을 듣고 자기들 언어로 발음을 한 거죠. 그게 고래, 고래 비슷하게 들렸다가 또 코레, 코레로 바뀌고 그러다 마침내 오늘날 우리가 아는 코리아, 코리아로 딱 굳어진 겁니다. 어때요? 생각보다 정말 간단하죠? 근데 이 작은 발음의 차이가 천년 역사를 관통하는 이름 코리아의 시작이었습니다.
아니, 근데 왜 하필 고려였을까요? 신라도 있었고 백제도 있었는데 말이죠. 그건 바로 당시 고려가 가진 국제적인 위상이 정말 상상 초월이었기 때문입니다. 고려는 그냥 한반도에 있던 왕국 그 정도가 아니었어요.
당시 고려의 위상이 어느 정도였냐면요. 수도로 들어가는 항구였던 벽란도는 지금의 두바이 저리 가라 할 정도로 전 세계 상인들로 북적이었다고요. 심지어 당시 세계 최강대국이었던 중국 송나라 상인들 사이에서는 고려랑 장사하면 무조건 남는 장사다, 이런 말이 공식 기록으로 남아있을 정도였으니까요. 말 그대로 동아시아 무역의 허브, 중심지였던 거죠.
그리고 이 명성은요, 저 멀리 아라비아까지 쫙 퍼져나갔습니다. 당시 역사 기록에 남겨진 이 한 문장 한번 보세요. 극동에서 가장 품격 있는 나라. 이게 그냥 비즈니스 파트너에 대한 립 서비스가 아니에요. 진짜 존경과 동경이 담긴 엄청난 찬사였던 거죠. 아니, 도대체 뭐가 고려를 이렇게 특별하게 만들었을까요? 모든 위대한 브랜드에는 그 브랜드를 대표하는 킬러 아이템이 있잖아요. 고려에게는 바로 그게 고려 청자였습니다. 이건 그냥 그릇이 아니었어요.
고려 청자의 가치, 이 숫자 하나면 설명이 끝납니다. 350만 달러. 지금 돈으로 환산하면 40억 원이 훌쩍 넘는 돈이에요. 단 한 점이에요. 1000년 전에 만든 물건이 이 정도 가치라니. 당시에는 그야말로 넘사벽, 아무나 가질 수 없는 명품이었다는 거죠.
아니, 왜 이렇게까지 비쌌을까요? 비밀은 바로 이 신비로운 비추색에 있었습니다. 완벽한 곡선미는 물론이고 이 영롱한 색을 만들어내는 기술력은요, 당시 그 어떤 나라도 감히 흉내조차 낼 수 없는 고려만의 독보적인 것이었죠. 이게 바로 고려의 클래스였습니다.
고려청자가 워낙 유명하니까 외국 상인들 사이에서는 Korea made, 이 말이 그냥 최고의 품질 보증수표처럼 쓰였다고 합니다. 이거 Korea made야 하면 끝나는 거죠. 바로 이 순간 한 나라의 이름이 세계적인 브랜드가 된 겁니다.
그런데요, 코리아라는 브랜드가 그냥 이런 비싼 사치품 이미지뿐이었다면 천년을 살아남지 못했을지도 몰라요. 이 이름에는 또 다른 아주 강력한 이미지가 더 씌워져 있었거든요. 바로 강인함과 생존입니다. 자, 당시 동아시아를, 아니 전 세계를 공포에 떨게 했던 제국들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북방의 강자 거란, 여진, 그리고 인류 역사상 가장 거대한 제국을 건설했던 몽골까지. 고려는 이 쟁쟁한 초강대국들의 침략을 수세기 동안 막아내고 버텨내고 결국 살아남았습니다. 이런 끈질긴 투쟁을 통해서 코리아라는 이름에는 절대 쉽게 무너지지 않는 강한 나라라는 이미지가 깊게 새겨진 거죠. 자, 그럼 이제 진짜 궁금한 점이 나옵니다. 1392년 고려가 망하고 조선이 세워졌어요. 나라 이름이 바뀌었잖아요. 그런데 왜 세계는 계속해서 우리를 고려, 즉 코리아라고 불렀을까요? 조선이라는 이름은 왜 퍼지지 않았을까요?
아, 이 비유를 보시면 아마 무릎을 탁 치실 겁니다. 한번 보세요. 코카콜라라는 회사가 갑자기 이름을 펩시로 바꾼다고 생각해 보세요. 사람들이 하루아침에 펩시 마시러 가자고 할까요? 아니죠. 이미 500년 가까이 코리아라는 브랜드는 전 세계 사람들 머릿속에 최고급 제품과 강인한 국가의 대명사로 꽉 박혀 있었던 겁니다. 나라라는 회사는 조선으로 바뀌었지만 국제사회는 이미 너무나도 유명하고 신뢰가 쌓인 코리아라는 브랜드를 그냥 계속 쓴 거죠. 기가 막히지 않나요?
자, 이제 이야기는 현대로 훌쩍 넘어옵니다. 이렇게 비공식적으로 관습처럼 불리던 코리아라는 이름이 어떻게 전 세계가 인정하는 공식 명칭으로 자리 잡게 됐을까요? 정말 코리아라는 이름의 생명력은 대단했어요. 조선시대 내내 외국 상인들이나 선교사들은 꾸준히 이 이름을 썼고요. 그러다가 19세기, 20세기가 되면서 세계가 하나의 무대로 묶이기 시작하잖아요. 그때부터입니다. 국제 외교 문서나 조약에 코리아라는 이름이 아주 자연스럽게 등장하기 시작한 거예요. 이 흐름이 쭉 이어져서 유엔에 가입할 때도 올림픽에 나갈 때도 코리아를 썼고 마침내 대한민국의 공식 영문 표기는 Republic of Korea로 확정된 겁니다. 비공식 브랜드가 공식 국가명이 되는 역사의 아이러니죠.
자, 결론은 아주 명확합니다. 오늘날 우리가 세계 무대에서 불리는 이 자랑스러운 이름 코리아는요, 다른 누구도 아닌 1000년 전 세계를 누비며 위상을 떨쳤던 고려 왕조로부터 직접 물려받은 정말 위대한 유산인 겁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 바로 이겁니다. 우리의 정체성, 우리의 이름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것처럼 조선에서만 비롯된 게 아니라는 거죠. 그보다 훨씬 더 개방적이고 세계를 향해 열려 있었던 고려에서 시작됐다는 사실. 고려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역동적인 글로벌 국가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만약 우리가 고려를 그냥 교과서에 나오는 오래된 왕국이 아니라 역사상 가장 성공적인 글로벌 브랜드 중 하나로 다시 바라본다면 어떨까요? 아마 우리의 과거와 현재에 대해 우리가 몰랐던 아주 새롭고 흥미로운 이야기들을 발견하게 되지 않을까요?